그래서 환자분들이 시골 병원으로 오십니다. 도시의 편의와 자극적인 식문화가 건강을 위협하는 시대입니다. 영양은 부족한데 독소는 늘어나고 음식은 면역을 흔들어 염증과 알레르기, 대사질환을 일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당뇨와 당뇨 전 단계가 전 국민의 절반에 이를 정도로 고혈압과 비만, 지방간 같은 문제가 정상처럼 퍼져 있는 현실입니다. 문제는 음식만이 아닙니다. 공기와 물, 토양까지 오염된 환경은 건강의 지뢰밭과도 같습니다. 도로변 쑥에 축적된 납이 빈혈을 유발하기도 하고 해조류 섭취가 비소 수치를 크게 높이는 사례도 있습니다. 잔류성 유기오염물질과 환경호르몬, 중금속은 지방 조직에 저장되기 쉬운데 배출이 원활하지 않으면 만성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채소는 지용성 독소와 콜레스테롤을 흡착해 배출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많은 분들이 채소 섭취가 부족한 편입니다. 치매와 파킨슨병도 예외가 아닙니다. 뇌는 에너지 사용량이 큰 만큼 노폐물이 쌓이기 쉽고 배출이 원활하지 않으면 염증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깊은 수면은 뇌 노폐물 배설에 핵심적이며 혈당 관리와 꾸준한 운동은 해마와 회백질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값비싼 치료보다 더 중요한 것은 식습관, 수면 습관, 운동 습관을 바르게 관리하는 일입니다. 고혈압 역시 증상이 없다고 방치하시면 혈관 손상이 누적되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정부의 규제는 큰 위험을 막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일상에서 반복되는 작은 위험을 피하는 일은 결국 개인의 공부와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은 시골 병원으로 오십니다. 약보다 먼저 삶의 방식 자체를 바꾸어 몸의 기능을 회복하고자 하시기 때문입니다.